천백오십육 회차를 위한 수요일 연구 패턴 세 가지를 올립니다. 연구한 예상번호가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 수요일 연구 결과 소개합니다. 패턴 첫 번째입니다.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였을 때 동반 회차 일구 값에 일을 곱하여 얻은 값에 일을 뺀 값이 동반 다음 회차에 출현한다. 천팔십육 회차 일구 값은 숫자 십일입니다. 숫자 십일에 일을 곱하면 이십이가 되는데 이십이에서 일을 빼면 이십일이 됩니다. 천팔십칠 회를 살펴보세요. 천팔십칠 회 사구를 보면 숫자 이십일이 보입니다. 천백팔 회차 일구 값은 숫자 칠입니다. 숫자 칠에 일을 곱하면 십사가 되는데 숫자 십사에 일을 빼면 숫자 십삼이 됩니다. 동반 다음 회차인 천백구 회차에 숫자 십삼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천백구 회차 삼구에 숫자 십삼이 출현하였습니다. 천백사십칠 회차 일구 값은 숫자 칠입니다. 숫자 칠에 일을 곱하면 십사가 되는데 숫자 십사에 일을 빼면 숫자 십삼이 됩니다. 동반 다음 회차인 천백사십팔 회차에 숫자 십삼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천백사십팔 회차 삼구에 숫자 십삼이 출현하였습니다. 천백오십오 회차 일구 값은 숫자 십입니다. 숫자 십에 일을 곱하면 숫자 이십이 됩니다. 다시 숫자 이십에 일을 빼면 숫자 십구가 됩니다. 이번 천백오십육 회차에는 숫자 십구가 출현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일 연구 결과 소개합니다. 패턴 두 번째입니다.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였을 때 동반 회차 다음 회차에는 숫자 십삼이 출현한다. 천팔십육 회차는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음 회차인 천팔십칠 회차에는 숫자 십삼이 등장합니다. 천팔십칠 회를 살펴보세요. 일구의 숫자 십삼이 보입니다. 천백팔 회차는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음 회차인 천백구 회차에는 숫자 십삼이 등장합니다. 천백구 회를 살펴보세요. 삼구의 숫자 십삼이 보입니다. 천백사십칠 회차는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음 회차인 천백사십팔 회차에는 숫자 십삼이 등장합니다. 천백사십팔 회차를 살펴보세요. 삼구의 숫자 십삼이 보입니다. 천백오십오 회차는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다음 회차인 천백오십육 회차에는 숫자 십삼이 등장합니다. 이번 천백오십육 회차에 숫자 십삼이 출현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연구 결과 소개합니다. 패턴 세 번째입니다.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였을 때 지금 회차의 특정 값이 이전 동반 회차의 특정 값에서 일씩 감소되면서 출현합니다. 출발 숫자는 숫자 삼십사입니다. 천백구 회차에는 이전 동반 다음 회차인 천팔십칠 회차 오구 값인 삼십사에서 일 감소한 숫자인 삼십삼이 출현합니다. 천백구 회차 오구의 숫자 삼십삼이 보입니다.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였을 때 지금 동반 회차의 특정 값이 다음 동반 회차에서는 일씩 감소되면서 출현합니다. 천백사십팔 회차에는 이전 동반 다음 회차인 천백구 회차 오구 값인 삼십삼에서 일 감소한 숫자인 삼십이가 출현합니다. 천백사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의 숫자 삼십이가 보입니다. 숫자 이십칠과 삼십칠이 동반 회차로 등장하였을 때 지금 동반 회차의 특정 값이 다음 동반 회차에서는 일씩 감소되면서 출현합니다. 이번 천백오십육 회차에는 이전 동반 다음 회차인 천백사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인 삼십이에서 일 감소한 숫자인 삼십일이 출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독자적으로 연구한 패턴들의 결과값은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